각자 스타일대로 비볐는데 이분이 A급입니다. 자, 15,000원 측, 뭐 측정하고요.
아니에요. 아니야 이게 이게 A급이야.
얼마 얼마 정도? 자, 이거는 8,000원.
아 이게 맛있어 보인다.
자, 이건 2만 원. 그래, 2만 원. 2만 원 8,000원짜리 가져와 봐. 잠깐만. 야, 8,000원짜리 잠깐만.
야.
이거는 8,000원짜리 비빔밥. 자, 이분은요 아직 알 수 없는 비빔밥인데 가격 어느 정도 예상하십니까? 이 정도면?
2만 3천 원 갑시다.
네, 23,000원. 저 현재 1위.
우와.
자, 대망의 마지막 저의 비빔밥을 공개합니다. 자, 여러분, 제 비빔밥 공개할게요. 저의 비빔밥은 얼마 정도의 비주얼인가요?
4천 원 합시다.
4,000원이요? 자, 현재 4,000원 나왔습니다.
여백이 너무 많습니다.
여백이 많아서 얼마요?
네, 네.
4,000원.
3,000원요.
3,000원. 현재 지금 4,000원, 3,000원. 자, 마지막. 거기 몇, 몇 얼마? <laughs> 거기 얼마? 빨리 말해.
너 경매하냐?
빨리 얼마, 얼마, 얼마? 자, 나, 만 원이요?
여기 만 원.
네, 평균가를 아주 높였군요. 자, 그래서 토탈 7,000원 되겠습니다. 자, 제 것은 7,000원 비빔밥. 오늘 1등 비빔밥 한 번 더 비춰줄게요. 자, 23,000원짜리.
Oh yeah.
예, 그 다음 7,000원짜리. 그 다음에 이쪽은 아까 15,000원이었죠? 자, 그쪽은 카메라 촬영 생략할게요.
네.
멀어요. 생략.